참 소중한 당신은 시간이 없지만 이곳을 방문하기 위해 시간을 좀 내야지. 여유도 없고 정신도 없지만 이것을 하기 위해 여유를 좀 내야지 라고 말하며 내 옆 사람, 주변 사람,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힘을 실어주고 계시지요. 당신의 이러한 생각과 행동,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있는지 아시나요? 어르신들의 행복 밥상을 위해 재료 손질부터 뒷정리, 도시락 배달까지 함께 해주시는 당신. 아동들과 어르신들이 프로그램에 집중할 수 있도록 뒤에서 조력해 주시는 당신. 어르신, 아동, 외국인 여성 등 지역 주민과 함께 최선을 다해 프로그램을 이끌어 주시는 당신. 광명 지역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보다 나은 삶, 즐거운 일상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자원을 제공해 주시는 당신. 마음을 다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생각해 주시는 당신 덕분에 지쳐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고, 힘들어도 미소를 띨 수 있었고, 어렵고 두려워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당신을 만나면서 전해지는 따뜻한 에너지가 우리 모두를 웃음 짓게 했습니다. 발전하는 행복 공동체를 만들어 가고자 Challenge Chance Change라는 3C 프로젝트를 발판으로 새로운 도약을 하고 있는 지금 2014년도 광명복지관은 광명시라는 지역과 주민이라는 대상의 행복한 삶을 위해 전문성 있는 사회복지 실천을 하고 나눔이 있는 지역사회, 사람이 행복한 지역사회를 만들어가며 신뢰받는 광명복지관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에 당신이 함께하고 있음이 감사하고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이 타인의 인생에 빛을 내주듯 우리도 당신의 인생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고 싶네요. 36.5도. 온기 가득하고 끈끈한 우리 관계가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며 참 소중한 당신, 당신이 있어 고맙습니다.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